여기는 그냥 가고. 미쳤다. 오, 초콜릿도 맛있겠다. 저한테 있나요? 드디어 먹어보는 맛.
호수 나오지. 진짜 지붕이.
It's only for the Sunday.
언제든 내려와서
맞아. 9:30 or 10:30 would be nice. Have a good night. 가자. 여기가 11월인데 제가 이렇게 입었거든요. 근데 너무 더워요. 지금 땀이 나가지고 빨리 벗고 캐리어를 풀 시간입니다. 지금 000부터 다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엄청 잘 자고 일어났고 남편이 이제 공항에서 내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준비해보고 같이 조식 먹을 거예요. 드디어 만났습니다.
일로 방.
가자.
Let's go.
안 피곤해?
어, 괜찮아.
되게 에어비앤비 재질이다.
지금.
<laughs> 그러게. 되게 내가 좋아하는 생과일 오렌지 주스 느낌이야.
딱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
자기가 좋아하는 거 담아내고
그리고 여기다 이제 토마토만 하나.
야무지시다. 이건 셰프님이 만드신 거예요?
냉장고에 넣어놨기 때문에
막 떨어진 것도 잘 드시나 봐요.
떨어진 거 3초가 끝난다.
오늘 바닥이 되게 미끄러운 것 같아. 한국인 맛집인 것 같아.
발 조심해, 여기 웅덩이야.
그치?
응.
나는 뭐가 보이는데? 전망?
그런가?
우와, 저건 뭘까? 그치?
호호.
띠리리리리리. 띠리리리. 와, 예쁘지, 배경.
너무 예쁜데 여기? 그러니까 솔직히 이제 구글맵으로 봤을 때 별거 없을 거다 이렇게 생각은 해도 아무것도 없어도 멋있다.
뚜루루루루. 아, 맞아.
저게 뭔가 글씨도 막 써놨다 보면.
노래도 부르네, 누가?
이 버스킹도 많이 한다더니.
그니까. 포르투가 진짜 버스킹의 나라랬어.
이 소리.
뭐야. <laughs>
<laughs> 커피로 완전 에스프레소처럼 먹고 싶다.
커피 더 마실까요? Thank you. 추로스 맛이지? 어때? 나 한 입 더 먹을래. <laughs>
시나몬을 넣어서 그래?
응. 그 추로스 맛.
맛있네.
응.
이게 정확히 막 계란만 있는 게 아니라 얘는 계란이랑 커스터드 크림이랑 섞어가지고 하나를 뭐 만들어서 다른 에그타르트 집이랑 좀 다를 것 같은데 달달하게 맛있.
응, 응, 응. 맞아. 우와, 진짜 왜 이렇게 검은 손 crab이야? 진짜 탄 거 같아.
랍스터들도 엄청 크네.
그러네. 진짜 크다. 버거킹이 분홍 소세지 색이야.
치토스와 콜라보하세요.
우와.
치토스가 이거 유명한 거야.
그런가 봐. 근데 치토스는 원래 전 세계잖아.
맞아. 토스트 지질들.
우와, 그러네? 구경할까? 구경하자.
아,
포스타를 팔고요.
너무 이쁘다.
자기야, 이런 거 예쁘지?
응. 오, 프라데. 여기는 미슐랭이다 이런 걸 안 내세운다.
아, 그래, 좋잖아. 아, 어어.
패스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면 자기 아까 codfish 먹고 싶다 안 했어?
우리 요거
냄새 엄청 좋지?
빨리 음식이랑 먹고 싶다. 짠. 진짜 잘 찾았다.
그치? 맛도 있어야지.
이런 데는
내가 또 찾아줄게, 이런데.
근데 여기는 그냥 가볍게 먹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
그냥 파악을 했어.
맛있어? <laughs> 근데 garlic이 들어가면 한국인의 입맛을 취향 저격할 수밖에 없어.
올리브오일 너무 맛있어.
<laughs> 끼니 오징어 해볼게요.
Seafood 시켜달라고 한 거 잘했다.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스타터로 오징어를 먹은 적이 없잖아.
소이 소스까지.
Vinegar, coriander, and a little bit salt and pepper, okay?
We'll enjoy.
오, 맛있겠는데?
그 고수랑 레몬이 주는 그 지중해 맛이 있어.
응, 응. 이 조합을 한국은 안 써.
맞아.
우와, 안에도 궁금해. 레몬 냄새 왜 이렇게 좋아?
그치? 레몬 zest.
어, 뭐야?
예.
어, 맛있다.
맛있지?
응.
얘 진짜 괜찮지 않아? Looking for which wine to go for, or you can tell me what to drink. Anything.
Very peculiar wine.
Okay.
It's a little different because the fermentation isn't in the wood or in the knob. The fermentation is in the amphora, like this. Right? You can see in the ceramic, the Romans in the past produced the wine.
아, 이런 항아리에다가. Okay.
You order for the main dish,
I think we're going with octopus and beans. 재밌지 않아? 약간 사과 맛도 나고?
재밌는 맛이야, 진짜. 어.
coriander, vinegar, and all the Portuguese food. Enjoy.
맛있겠는데?
응.
스튜.
좋지 않아요?
좋아요.
뭐 자기 너무 맛있었다.
뭔가 분위기도 너무 좋았고 사람도 너무 좋았고.
맞아. 아니, 여기 사람들 다 친절하다니까? 너무 친절해. 빠라빠라. 포르투갈.
Best ice cream in 새 날아다니는 것까지.
오. 갈게. 어? 뭐라고? 유명하셨습니다.
이게 금방
멋있다.
우와, 너무 멋있다. 찍으려고 했는데. 진짜 멋있어요, 여기.
사스코리. 리스본 카르토 나왔습니다.
사람이 진짜 아무도 없어. 이게 맞아? 다들 어디가 있는 거야?
다들 비 와서 쉬었네.
다들 쉬지 않을 것 같은데? 뭔가 할 것 같은데? 뭐 하지, 다들? 우와. 우와. 대박. 우와. 진짜 멋있다. 저기 배가 들어옵니다. 이런 거 했을 거 아니야, 여기. 우와.
항해하라.
오.
먹구름이 몰려옵니다. 그래도 항해하실 겁니까? 그쪽이 아닙니다. 반대쪽입니다.
날씨 때문에.
환경지.
<laughs> Hello.
Portugal continental, só Madeira e Açores estão livres da doença, é o que diz a Direção-Geral de Alimentação e
와우.
우와.
여기가 너무 멋있는데?
그치?
진짜 천장.
그러네. 방금 부엌이고. 방금 부엌. 방방. 여기. 얘 너무 좋아 보여. 진짜. 지금까지 저렇게 둘 수가 있어. 진짜 맛있다, 그치? 저는 정략 결혼은 싫어요, 아버지.
에스프레소? 위스키?
술잔.
위스키일 수도 있겠다.
술잔일 것 같아. 진짜. 와, 멋있다.
위에도 멋있다.
우와. 헉, 미쳤다.
유리도 엄청 예쁘다. 거울 같은 거.
미쳤는데?
언제적 거울인데 이렇게 커?
헉, 우와. 보고 있는 거니? 멋있다.
너 방금 버스 하나가 움직이고 있거든 여기?
응.
우리 그냥 안 와.
근데 아까도 뭐 2분 후 도착인데
안 와, 안 와. 다르게 가.
나도 다 상관이 없을 것 같아. Cheers. 양이 많지 않은데? <laughs> 더 시킬까?
스타터라도 하나 더 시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어, 난 많다 생각했는데.
응? 아, 그래?
어, thank you. 왕. 아, 나가볼게요. 가자.
저 위에 서 있어가지고.
치치파파 앞에서 트램을 탑니다. 아마도?
걸렸거든요. This one's grass. <laughs> Thank you for notifying us. 아, 근데 사람 되게 없다. 확실히 오늘 사람들이 없지. 우와.
우와, 신기하다.
우와. 또 나오고. 와, 사람 봤어?
와, 미쳤다.
저기 붙어 있는 거. 와. 예쁘다.
크놈이라고 써있다.
느낌 있는데? 마켓 느낌 있다, 야. 어. 원 과일 주세요. 여기 막 생면 파스타 같은 거 파는 거 같아. 여기는 아직 안 열었네.
그러네. 밥 주세요. 기다려서 먹을까?
Portuguese 케이크도 팔고 마리스코 인가 보다.
그런가 보다. 괜찮은데?
멜로.
오, 맛있겠는데?
가운데서 먹어도 되는데 아예 여기서 먹어도 되네.
아, 그러네. 좋은데?
우리를 먹여라, 먹여라.
7분 남았습니다.
Today special 같네.
즐겨볼게요. 3개? 연곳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닐까?
느낌 좋아요. 맛있어?
밥 너무 맛있어. 먹어봐.
아, 그래?
뭐야? 언제 잘한 거야, 밥을?
격한 반응이네.
밥 냄새 좋아.
그니까 냄새 너무 좋은데?
또 색감도 좋네. Cheers.
Cheers.
밥에 밥 올랐나?
우와. 이거 우리 이거 잘 먹었다. 그치? 이거 잘 먹는 것 같아. 한국에 없잖아, 이런 거. 고로케 얇은 피만두.
포르투갈 고로케가 이렇게 유명할 줄 몰랐네.
이거 뭐지? 왜 이렇게 맛있어? 먹어볼래?
뭐야?
한 가락도 없다. 이게 cod fish인가? 이거 다 먹어야 돼.
Fish야? 4분의 1만 잘라도 돼.
다 먹어도 돼.
고마워요. 아침 일찍 타도 기분 좋고, 그거의 종점에 타임아웃 마켓이 있는데, 고로케 먹을 사람만 10시에 들어가시고, 다른 분들은 수도원 가서 오픈점 보시고 돌아와서 먹으면 되겠다.
아.
11시 오픈이니까 맛있는 데는. 난 괜찮은 것 같은데?
응. 근데 우리가 사람이 많지 않을 때 와서 그럴 수도 있어.
그냥 경험 자체가 좋은 것 같아.
또 먹고 와인을 마시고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laughs> 우와, 진짜 멋있다. 기다리는데 비 오면 진짜 힘들 것 같아. 미쳤다, 진짜. <gasps> 여기 물어보고 줄 서야겠다, 그치? 근데 새가 날아다니는 게 엄청 멋있어.
먹었다.
어머, 잘한다.
봤어? 팔이 한 명 없었네.
잘한다. 지금 아침 브런치 획득. 멋있긴 멋있어. 기다릴 가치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 대박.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야채에 대한 비비는 똑같이 먹어.
밀크쇼. 어마어마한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입니다. 물 없이.
그것이 아이스 커피.
아이
오, 초콜릿도 맛있겠다.
안에가 초콜릿이 있는 것 같아.
한 입 혹시 주세요?
좀
페이스트리가 짭조름하다.
짭조름한 것도 있고 되게 바삭하다.
응. 맛있다. 페이스트리를 잘한다는 게 이런 거군. 진짜 바삭해. 가장.
위에 곰고양이 내려.
우와, 네로네. 사냥하는 걸 수도 있.
그래서 이렇게 상준이
그래? 아, 그랬네.
두개 쉬웠어.
갑자기 내렸습니다. 와, 미쳤다.
저기 성 조지 성.
너무 예쁘다. 깜짝이야. 진짜 예쁜데? 헉, 날씨가 개서 너무 다행이다.
여기 크루즈까지 있어. 이런 데서 밥 먹자 나중에. 여기 비어 뮤지엄.
좋아.
가끔씩 새는 날아가고
여기 새가 갈매기라 뭔가 되게 멋있어. 무한대인가요? <laughs> 그리고 노란색 건물이 있는 게 되게 예쁘다.
인도방을 만드는 사람은 인간 항해 오고 가고 이런 것들 봤을 거 아니야?
약간 후름라이드 막 이런 거 내려갈 때까지는 올라오지 마세요 이런 느낌. 배고팠으면 저거 사 먹어도 되겠다.
그렇다.
여기가 진짜 예쁘다. 여기가 대박인데?
오, 미쳤다.
여기서 맥주 한잔 하면 진짜 기분 좋겠다. 파인애플도 뭘 먹네?
여기는 건물색이 진짜 예뻐요. 오, 타일 진짜 예뻐.
사람은 자기 것처럼
<laughs> 얘네 집인가? 근데
여기 다 필요 없으니까.
그니까. <laughs> 노래방이요?
저기도 공주님들 대박이다. 내려왔는데 저 아저씨들 있으면
그런 게 없구만. 다 엄청 기다려야 되네. 그래도 빨리 빠지네.
Thank you. 온 거 아니야, 내가 왜 이렇게
그니까 전망대네 여기. 미쳤다. 너무 예쁘다.
저 아래층 뭔가 이쁘다, 정원.
남의 집 구경 중.
종소리다, 우리다. 지금 사방에서 이제 포위됐거든?
근데 속도가 너무 빠르게 가면 싫어할 것 같은데? 머리에 비녀 꽂았어.
오, 비용 많아.
예쁘다. 오늘 좀 꾸꾼가 봐? 털이 되게 뽀송하게 생겼다. 너무 귀여운데? 와, 진짜 예뻐, 근데. 대포가 좀 웃기긴 한데. 사람들이 왜 이렇게 모여있나 했더니. 와, 대박.
몇 마리야?
옆모습이라 예뻐 보이는 거 아니야?
맞아.
포징을 잘하는 거지.
포징 잘해.
대박이다.
저는 비녀로 하고 있어요.
그니까.
리스본의 그 성벽인가?
<gasps> 대박. 진짜 멋있어. 우와, 여기도 있네, 계단이.
내려가다
아, 여기 막 유치원이나 스쿨 같은 건가?
진짜 지붕이 다 주황색 brick.
오, 자랑을
이런
열심히 찍으시네. 우와.
비파나 하나랑 swordfish 치즈케이크 옆에 테이블에 서서 먹자.
아. 그래, 좋아.
Muito obrigado. Enjoy.
Thank you.
Sim.
먹어볼게.
맛있어요.
짭조름하고 맛있어요.
짜서 맥주랑 먹으세요.
아, 그럼 되겠다.
어우, 체리 미쳤다.
장아찌 아니에요, 완전?
잘라졌어.
술에 쩔었어?
응, 여기도 왔네.
여기도 한번 먹어봐야 되나? <laughs>
혼자 먹으신 분 여기도 왔는데.
그러네. 우리 앞에 있지 않았어? 한 입 주세요, 혹시? 우와.
너 팔지 않는다. 진짜 싸다. 살짝만 뿌리고. 그래가지고 좀 더 페스트리가 타르트처럼
맞아. 조금 바삭하긴 했어. 그치, 자신감. Magnetic 샀어요.
네, 맛조개가 있어.
아, 저쪽으로 가까이 가볼까?
그래?
잘 먹어요. 맛있어?
맛있어. 근데 좀 달아.
아, 그래?
Why is it called green wine? Gold? 아, green wine.
Green wine, yes.
Why is it?
Why the name is green wine?
The green Val dos Ares.
Yeah.
Val dos Ares.
The red wine is grape, like white one is grape, green one also grape.
Ah, é verde. Verde, verde, vinho verde.
Okay.
드디어 먹어보는 맛조개입니다. 오, 근데 이런 데에 주는 것도 되게 괜찮다.
얘도 탄수는 없지만 맛있게 먹고 올려줘야 되겠다.
응. 빠라빠빠빠. 이쪽으로 가면 진지냐 나오잖아, 또.
와, 이 앞에도 맥도날드 먹는다.
우와, 종류 진짜 많다.
와, 와, 한국과 수준이 다르네.
자기 너무 행복해하는데?
애플파이도 맛있겠다. 하나 먹을까?
아니, 아이스크림만 먹자.
킷캣, 오리오, M&M, 스니커스?
우와. 키캣 맥플러리. 맛있어? 먹어봐.
비빔 비빔.
Greve os transporte. Então estão por cair todo lado que quer ir aqui, o metro para dar os localizar. Aqui é mesmo no não sei hoje, então que não deixou ela ganhar.
야외에서 밥을 좀 먹어야겠어.
응, 너무 좋다. 우리 생각해보니까 테라스에서 안 먹었다.
외국인들은 이렇게 맛있는 햄들을 혼자 먹고 있다.
걔네도 와서 그러겠지. 이렇게 맛있는 막 쌈장 이런 거 많이 파실라요?
맞아. 1층 테라스가 아니라 루프탑이잖아.
응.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
진짜 예뻐. 해가 좋아서 그런가?
잘 있어라, 리스본.
떠나는데 날씨가 이렇게 좋구만. 우리가 온 첫날에 이랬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첫날 이랬으면.
아, 그치.
또 보면 또 먹어야지.